안녕하세요, 노란용입니다. 지금 모 심고 있습니다. 모만 심으면 기분상 어느 정도 농사가 절반 정도는 한 것 같다는 느낌이 꼭 들어요. 근데 이 모 심고 있는데 내가 이거 모 처음 심을 때 어떤 기종을 썼냐면 국제거 RR600인가? 아무튼 아마 그 기종이 맞을 건데 굉장히 오래된 모델을 사용했습니다. 한 20년 가까이 됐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농기계를 또 배우고 들어왔으면 좋았는데 배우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이것저것 막 손대봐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구나 저렇게 움직이구나 그렇게 해서 이앙기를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. 원래 아버지가 계실 때 배웠으면 좋았는데 아버지도 답답하시니까 본인이 다 하셔버리는 것도 있고 나도 배우려고 별 생각을 안 했었는데 이거를 여러 사람이 농기계를 할 수 있으면 대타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배워놓는 게 좋습니다. 어떻게 써먹을지 모르고, 그리고 급하면은 진짜 느린 사람이라도 대신 해주면은 그만큼 일이 효율적이기도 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 노후화 기계를 처음 사용해 봤잖아요. 그렇게 논에 들어왔으니까 문제가 뭐였냐, 얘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 빨리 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1단으로만 가야 됐고, 또 다른 문제는 얘가 나이가 먹어서 막 그 식부암이라는 게 있어요. 모를 찝어주는 부분. 그것이 중간중간 한 번씩 모를 빼먹어. 그래서 한 줄이 막 빠져버리고, 한 줄만 빠지면 괜찮은데 두 줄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고, 막 그런 일들이 막 발생을 해가지고 막 앞으로 갔다 다시 후진하고 속도도 느려, 중간중간 또 멈춰, 뭔가 고장이나 막 그런 일도 있어가지고 제일 처음에 심을 때요, 얼마나 황당했냐면 지금 이앙기 할지 아시는 분들 웃을 거예요. 350평짜리 논을 심었는데 2시간이 걸린 거예요. 그리고 처음 심을 때는 내 기준에는 마지막 사용할 때가 한 5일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진짜로 맨 처음 사용했을 때는 일주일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를 중간중간 막 줄 빼줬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모 다시 심어주는, 손으로 심어주는 빠진 부분 뜬모 작업이라고 하죠. 그걸 한 일주일 정도 하고 그랬는데, 그거 참 사연 많습니다. 막 모 중간 빠지는 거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고요. 제일 황당한 사연은 논 한가운데서 핸들이 고장 나버린 거예요. 핸들이 안 움직여. 아니, 핸들은 움직이는데 바퀴가 안 움직여요. 중간에 연결 부분이 끊어져 버려 가지고 그래갖고 수리한 적도 있고 그랬는데, 아무튼 그 기계를 쓰다가 3년 정도 썼는데 내가 창고에서 빼면서 그 모를 받쳐주는 밑에 알루미늄 판이 있어요. 그걸 불어먹어 버렸어요. 그래갖고 그 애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6조인데 딱 5조만 사용하고 그렇게 모를 심었어요. 근데 그 기계로 처음 심었을 때 얼마나 웃기냐, 막 중간에 빠지고 막 그러고 할지도 몰랐잖아요. 또 이앙기 운전을 하다 보면은 뭐가 있냐면 중간에 돌을 밟으면 핸들이 꺾여 버려요.
그러기 때문에 엉뚱한 데로 가다가 막 그런 식으로도 많이 했고, 그래서 주위에서 뭐 지나가면서 농담 삼아 너는 투모를 했니? 이앙기로 심었니? 여기서 투모는 뭐를 던져 가지고 심는 방법이 있어요. 옛날에 손으로 막 심는 게 아니라 그냥 논두렁에서 막 던져 가지고 무작위로 던져서 하는 방법을 말하는데, 꼭 그렇게 심은 것 같다. 어디는 뭉쳐 있고 어디는 안 심어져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렇게 우스갯소리도 뭐 농담 삼아 많이 하셨는데, 진짜 그 시간이 많이 걸렸었거든요. 근데 내가 그 기계를 고치려고 했어요, 처음에는. 근데 농기계 그 사장님이 뭐라 하시냐면, 자네 이거 고치지 마라 그러더라고요. 자네 이거 고치려면은 한 150에서 200 드는데 그 돈에다가 얘 중고로 기계 뭐 부품용으로 팔고 한 돈 100만 원만 더 보태면은 자네 쓸만한 거 살 거다. 그게 그 이유가 뭐였냐면, 내가 지금 말한 것은 밑에 그 판 하나였는데 식부감도 이걸 다 6개를 다 교체해야 되고 그 밑에 판도 교체해야 되고, 그 또 노후화가 되다 보니까 자가 충전을 못해요, 배터리가. 이게 시동이 꺼지면은 다시 시동이 안 걸려. 이게 배터리를 충전해 갖고 와야 돼요. 그러니까 한 두세 번 쓰고 배터리 충전해 갖고 오고, 두세 번 쓰고 배터리 충전해 갖고 오고, 또 하나 문제는 시동도 잘 안 걸려. 이게 무슨 전기차도 아니고 <laughs> 몇 번 쓰고 전기 충전하고 오는 게 엄청 웃기잖아요, 이항기가. 그래서 이런 거 쓰려면 다 고쳐야 되는데 이런 거 하면 몇백 나온, 한 200 나오니까 포기하고 그냥 돈 더 보태서 중고를 좀 쓸만한 거 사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2년 전에 저걸 교체했는데, 야, 저걸로 받쳐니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요, 2D폰 쓰다가 스마트폰 쓴 느낌? 그때는 막 핸들도 잘 안 들어요, 얘가 노후화가 돼가지고. 그리고 모도 계속 빠지고 그러니까, 모는 당연히 잘 심어지는 거고 빠진 줄이 없이 핸들도 잘 들어가는 거고, 그것만 하더라도 너무 신세계였는데, 진짜 신세계는 뭐냐면 끝까지 갔다가 턴을 할 때 기존 농기계는 이게 핸들이 뻑뻑하고 막 그러니까 턴이 한 번에 안 돼요. 그래서 후진했다 다시 왔다 막 그런 식으로 해갖고 했는데, 얘는 한 방에 딱 꺾여지는 거예요. 그대로 굴고 한 방에 딱 꺾어지면서 뒤에 그 판이, 모판이 들어가 있는 판이 자동으로 들어지는 거예요. 지금 것은 자동으로 들어지고 옛날 것은 수동으로 들었다가 다시 내려야 되는데, 이게 자동으로 딱딱 들어지니까 선도 딱 맞춰지고, 와, 저것만 딱 해도 진짜 신세계더라. 와, 그 단지 그 도는 거가 많이 차이 나야 뭐 몇십 초 차이 나겠죠. 근데 그 작업 시간인 속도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예전에 그거보다는 얘가 상태가 더 좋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2단, 3단을 가도 뭐가 잘 심어져. 빠지지도 않고. 아, 거기서도 엄청 시간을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1000평을 영상 찍고 있는 게 여기는 700평이구나. 이거 심는데 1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아요. 1000평이 1시간 좀 넘게? 1시간 반? 넉넉 잡고 1시간 반에서 2시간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걸리냐면 내 면적 한 6,000평 정도 되는 면적을 3일이면 끝납니다. 그 3일이 왜 또 3일이냐면 진짜 마음 잡고 하면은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는데, 일단은 모짜리를 했던 논을 다 모판을 다 빼내고 노타리 쳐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걔가 하루가 걸리고, 기본 하루 걸리는 거 있고, 그리고 제가 오후에는 택배를 싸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시간을 오후에는 못 해요. 그러니까 오후에 몇 시간을 못 하기 때문에 풀로는 못 해요, 어차피. 그래서 3일이 걸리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농지들이 잘 자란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다 떨어져 있어요. 그리고 이동 시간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하루에는 못 하는데, 이제 주말에 마음 잡고 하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못자리 논 때문에 하루가 더 걸려요. 그래서 2일에서 3일 정도 오면 끝나는데, 그거 딱 하면서 그렇게 시간이 단축되고, 그러니까 5일 정도로만 해도 벌써 이틀이 잘 단축이 되면 이앙기 작업을 혼자서 못 하거든요. 할 수는 있는데 보조가 모판을 넣어준 사람이 있어야 좀 편해요. 그러면 최소 2명의 사람이 이틀간의 시간을 볼 수가 있었고, 또 이걸 또 뭐가 잘 안 빠지니까 뜸모하는 시간을 줄잖아요. 요즘은 저 뜸모 안 합니다. 저희는 그냥 빠지면 빠진 대로 그렇게 하는데 크게 수확량의 차이가 없더라고요. 많이 옛날에 같이 많이 빠졌으면 했어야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벌써 한 사람의 한 10일 정도의 일정 시간이 남아버린 거예요. 보는 거예요. 와, 진작 기계를 바꿀 걸 이렇게 편할 수가 없구나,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도 나도 이제 어느 정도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줄도 어느 정도 좀 가고 끝에서 어떻게 턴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익숙해지고, 그리고 이제 대치 요령들이 조금씩 생겼잖아요. 그러면서 이건 느끼면서 옛날 진짜 보면은 내가 뭐를 심은 건지 던진 건지 구분이 안 갔는데, 지금은 그래도 아, 그래도 뭐든 좀 볼만하게 심었구나, 전문가처럼은 못 심었어도 볼만하게 심었구나 했는데, 지금 놀란 건 또 뭐였냐면 옛날에 농기계가 좀 뭐를 많이 잡아요. 지금 농기계하고 옛날 농기계가 좀 다른 것도 있고 지금 농법과 옛날 농법이 좀 차이가 있는데 둘 다 기준 표준을 놓고 쓰거든요. 근데 옛날 농기계는 얼마나 많이 잡아먹었냐면 내가 다시 후진하고 다시 심고 막 그런 작업도 있었지만 1000평을 심는데 거의 90판 가까이를 썼어요, 모판을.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왜냐, 지금 1000평 심는데 60판 정도밖에 안 써요. 그러니까 총 저희 면적에서 모판이 거의 100개 이상이, 거의가 아니구나, 그냥 100개 이상이 차이가 나버려요. 그러면 모판을 장당 2,000원만 해도 모판값만 한 20만 원이 줄어들어 버린 거죠. 그만큼 또 모판을 덜 만들어도 되고.
그런 그 투자 경비도 많이 줄어들어 버렸고, 인력 그 인건비 그런 것들, 시간을 버는 거죠. 어차피 외부 인력을 안 쓰니까. 그런 것도 많이 줄어들었고, 와, 지금 생각하면 처음에 그 기계로 어떻게 뭐를 신고 다녔을까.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다. 아, 말은 되구나. 어떻게 심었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면서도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렇게 일일이 이것저것 손대봐면서 했다는 것도 참 어이가 없고, 지금 생각하면 웃겨요. 지금 같으면 왜 그렇게 시간도 많이 걸렸지? 막 그런 생각도 하고, 그래서 내가 뭐를 심으면서도 아, 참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 많이 발전했다. 전문가는 아니고 영업할 정도는 아닌데 내 것만 심는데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 괜찮다. 그러면서 생각하는 게, 저 기계도 몇 년이 지났는데, 10년은 안 됐어도 몇 년이 지난 모델인데 지금 신형이면 얼마나 편할까. 요즘 자율주행이 나오잖아요. 욕심은 나요. 그리고 저 기계가 지금 옵션들이 없어요. 기본 세팅이에요. 그래서 이앙기 옵션이라고 하면은 비료 뿌려주고 제초제 뿌려주고 상자 처리해주는, 그렇게 세 가지 옵션이면 그 정도 있으면 풀옵션이 하거든요. 요즘에 완전한 풀옵션은 자율주행까지 풀옵션인데 그것만 해도 엄청난 또 인력이 많이 줄어들어요. 아, 내가 가끔 아쉬운 게 비료 뿌려지는 것까지 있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도 그 기능만 있어도 하루를 벌기 때문에 여기서 만족해야죠. 또 욕심을 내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